안녕하십니까? 네, 나무들이 위쪽으로 쭉쭉 늠름하게 올라갔습니다. 이 나무가 오늘의 약목입니다. 네, 측백나무과의 원조목 측백나무입니다. 이 측백나무는 우리나라 고유종이고요. 약재로서 상당히 중요한 나무입니다. 네, 잎을 보면 무거운 것으로 눌러놓은 것처럼 납작합니다. 이래서 측백나무라고도 하고요. 또 가지들이 수직 방향으로 쭉쭉 올라갑니다. 그래서 측백나무라고도 합니다. 이 나무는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 측백향은 스트레스 해소나 집중력 강화에 좋고요. 또 탈취작용과 항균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측백숲에는 하루살이같이 날아다니는 벌레가 없습니다. 네, 씨방이 벌어져서 지금 씨앗은 없는데요. 씨앗과 잎을 주약재로 씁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은 씨앗을 백자인, 잎을 측백엽이라고 합니다. 백자인은 달고 평한 성질이며 이 측백엽은 쓰고 떫으며 약간 찬 성질입니다. 모두 독성은 없습니다. 우선 이 측백엽은 혈관에 좋은 약재입니다. 혈압을 내려주고요. 혈액 속 노폐물을 배출하며 혈전을 억제하기 때문에 동맥경화로 인한 심뇌혈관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폐열로 인한 기침을 가라앉히는 작용이 현저하고요. 가래를 삭여 배출시키며 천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측백엽을 장기간 복용하면 탈모를 치료하고요. 흰머리가 검어지는 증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 측백엽을 35도 소주에 담가 3개월 숙성 후에 탈모 부위에 하루 3번을 발라주면 탈모를 완화시키고 모발이 돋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이 측백엽과 뽕나무 잎을 함께 달인 물로 머리를 감아도 탈모 예방에 좋고요. 모발을 윤기 있게 해줍니다. 그 밖에도 지혈작용이 있어서 장출혈, 혈뇨, 하열 등 출혈 증상을 멈추게 하고 항균작용으로 각종 염증에도 좋습니다. 네, 지금은 없지만 씨앗 백자인은 심혈을 자양시키고 정신을 안정시키며 장을 윤활하게 해서 변을 잘 나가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심혈을 자양시키기 때문에 자양강장의 효능이 있고요. 신장 기능을 강화시키며 원기회복과 신체허약증, 정력 강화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정신을 안정시키는데 오장이 허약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잠을 잘 못 자며 잘 놀라고 심장이 뛰는 것이 느껴져 불안한 심계항진, 건망증이 심하고 어지럼증이 반복되는 증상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학습 기억력 향상에 좋고요. 마음을 편하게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백자인도 두피에 혈액이 원활히 공급되지 않아 일어나는 탈모증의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네, 백자인은 가을에 채취하고요. 이 측백엽은 연중 채취해서 그늘에 말려 이용합니다. 하루 이용량은 백자인은 6g 정도, 측백엽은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오늘 측백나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